네, 안녕하세요. 더블입니다. 안녕 안녕. 오랜만에 언박싱 영상을 들고 왔어요. 네. 계속 이벤트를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잊고 있어가지고 유튜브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유튜브를 잘 안 들어오고 있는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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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영상을 찍고 이벤트 영상으로 갖고 올게요. 약속합니다. 약속. 네, 오늘은 일본 정규 1집 투바투 정규 1집이 네, 나와서 그거 이제 세트로 주문을 했거든요. 이게 얼마더라? 11만 원이던가? <laughs> 장난이 아니었던 금액이, 네, 장난이 아니었던 스틸 드리밍 이고 언박싱을 해볼게요. 위버스 세트 특전이었는데 아크릴 스탠드였나? 그래도 짜란! 그거구나. 포토 스탠드. 위버스샵이라고 적혀있어. 별론데? <laughs> 별론 것 같은데? 근데 안에는 예쁘네요. 네. 위버스샵이라고. 이게 아마 스탠드 해가지고 요렇게 요런 거 요렇게 종이 슬로건이라도 네. 짠! 요렇게 세워놓는 것 같아요. 유용한 걸까? 모르겠어요. 네. <laughs> 우선은 네, 위버스 특장 아크릴 포토 스탠드 네, 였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뭐 위버스에서 계속 이런 게 오더라고요. 반품이랑 뭐 이런 거 어찌고저찌고 써있는 거 같이 왔고, 네, 이거는 뒤로 하고, 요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거 특전인가? 특전인 것 같기도 해요. 위버스 구매 특전 같은데 단체 엽서. 예쁘군요. 진짜 저는 이거 로고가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이거 약간 나침반이네. 그쵸? 나침반 같죠? 봐봐. 이거 디자인이 진짜 TXT로 엄청 저는 디자인 되게 멋있다고 생각해요. 로고는. 아, 이쁘다. 저 이거 수빈이 모자 너무 좋아해요. <laughs> 너무 잘 어울려. 반바지. <laughs> 네. 요거는 아마 단체 엽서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이거는 단체 엽서고. 이제 앨범 하나씩 하나씩 까볼게요. 네. 제 예상으로는 한번 오픈해볼게요. 색 너무 예쁘다. 되게 뭐랄까, 영상엔 잘 안 보이는데 되게 딸기우유? 딸기우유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이건 뭐지? 이거는 아이고, 어머! 네, 포토카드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게 뭐지? 이거 랜덤 포토카드인가 보다. 아, 뭐가 묻었어. 아, 만졌네. 랜덤 포토카드인가봐요. 너무 예뻐. 어떡해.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네, 범규. 범규가 나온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가사집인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볼 때마다 느끼는데 일본어 공부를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독학을 할까 엄청 고민 고민, 아, 이거 되게 감상적이다. 고민 고민 중인데 아직까지는 네, 잘은 모르겠고. 아, 포토카드 한 장인가 봐. 랜덤 한 장이 여기서 나오는 거였나? 흰. 어휴. 네, 요거는 이게 뭐라고? 아, 모르겠어요. 일본어로 뭔가가 써져 있는데 요거랑 같은, 엽서랑 같은 사진이네요. 잠시만요. 전화가 와가지고 잠시 끊었다가 다시 볼게요. 요거는 뭐라 써있는 걸까? 리퍼블 레코드. CD DVD. CD DVD라고 되어 있네요. 요것도 비닐을 벗기고. 아, 사진 너무 예쁘다. 얘는 <gasps> 두둔. 아, 진짜 범규가 이번에 엄청 잘 나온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아, 눈부셔. <laughs> 귀여워. 네, 달콤 손님. <laughs> 너무 예뻐. 니트 너무 잘 어울려요. <gasps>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네, 미니? 약간 미니 포토북 같은 느낌? 느낌적인 느낌? 요건 이제 CD고 얘는 이제 DVD인가봐요. 저기다가 DVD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 포토카드가 없나? 흰고? 여기는 포토카드가 없는 걸까요? 그런가 보다. 여기도 아까와 같이 가사집이고 여기에는 포토카드가 네, 없는 것 같아요. 난 정말 알 수가 없어. <laughs> 일본 앨범들은 알 수가 없어요. 되게 있는 듯 없는 듯. 포토카드는 하나인가 보다. 그쵸? 하나인 것 같은데. 네. 그리고 마지막 CD랑 포토북. 포토북 있나 보다.
뚜루룬. 이거 되게 옛날 DVD 집처럼 생겼어. 어리신 분들은 모르려나? <laughs> 요거는 그냥 네, CD인 것 같죠? 그냥 CD고. 와, 이거 뭐야? 되게 신기하네. 와, 되게 오랜만에 보는 그 CD집 같은 느낌? 와, 이건 되게 길게 돼 있나보다. 요렇게 <laughs> 길게 만들어져 있네요. 가사집이고 이건 다시 나눠 들어갈게요. 되게 요런 DVD집 되게 오랜만에 봐요. <laughs> 너무 옛날인데? <laughs> 옛날 느낌, 아이고, 아유, 옛날 느낌? 그리고 포토북인가 보다. 되게 포토북도 되게 작다. 작은 느낌이에요. <gasps> 이건 못 참지. <laughs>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꾸미고 있는 거. 그 되게 꾸미고 있는 강아지 짤 유명한 거 있잖아요. 그거 같아. <laughs> 귀여워. 범규는 쪼꼬미가 아니죠. 되게 뭔가 되게 보이스카우트 느낌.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막 아람단인가? 막 그런 것 같아. 아이고야. 늑대야. 요즘에는 되게 수빈이 되게 좀 밑에, 여기 밑에 하강 때문에 무조건 토끼다, 토끼파라고 했는데 퓨마 때부터 진짜 여기만 보면은 늑대 같아요. 약간 요즘에 늑대파로 <laughs> 개죽이 웃음. <laughs> 늑대파로 약간 넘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귀여워. 귀여워. 짠. 아, 이거 되게 색감, 아, 막 이게 평평하지가 않아가지고. 아, 귀여워. 완전히 멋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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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되게 애들끼리 캠프 간 느낌이네요. 신기한걸? 그리고 아, 귀여워. 깜짝지지. 우와, 너무 귀여워. 귀여워. <laughs> 귀여워. 귀여워. 네. 효린이는 귀엽다. 아, 되게 포토북을 되게 나눠놨다. 그쵸? 포토북을 되게 나눠놨네요. 짠. 저는 개인적으로 그 아람단보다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집에서 이제 보내는 느낌? 아, 둘 다 캠프인 것 같긴 한데. 미쳤다. <laughs> 렌즈 낀 건가 봐. 이 느낌이 좋아요. 이 포근한 느낌. 엄청 포근해. 주근깨. 디테일. 화장인 것 같죠? 아, 너무 예뻐. 입술이 진짜 예뻐요, 연주는. 입술이 최고야. 짠.
꼭 이렇게 뒷모습이 있더라고요, 화보에는. 짜잔. 그리고 저 이 옷도 뭔가 마음에 들어요. 뭔가 특이해. <laughs> 특이한데 잘 어울려요. 뭔가 잘 소환해서 그런가. 짠. 이렇게 포토까지. 정말 신기하죠? 약 세트로 이렇게 해서 약 11만원인데 포토카드는 한 장인 점. 쿨럭. 네, 포토카드는 <laughs> 요 한 장이었던 걸로. 랜덤 한 장이에요, 그것도. 너무하잖아. 근데 이제 일본 현지에서는 이제 럭드랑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되게 포토카드 많이 주는 것 같더라고요. 네. 뭐 우리도 우리 <laughs> 한국에서 컴백할 때는 뭐 포토카드 많이 주니까 주나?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 일본 스틸드리밍 언박싱 영상이었고요. 되게 뭔가 많긴 해요. 되게 예쁘네요. 저는 되게 의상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일본에서는 되게 착장을 예쁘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 일본 모아 멤버십에는 애들이 커스텀 해가지고 뭐 수빈이 의사 가운 뭐 이런 거 입었던 것 같은데, 되게 예쁘게 잘 입히는 것 같아요. 이거 왜 이렇게 보름달 같이 나오지? <laughs> 네, 수빈아. 네, 여기까지 언박싱 영상이었고요. 다음에는 진짜 진짜 이벤트 영상이랑 요즘에 제가 폴꾸에 빠져가지고 폴라 꾸미기 영상 같은 거 들고 와볼게요. 네. 곧 태연이 생카도 있는데 저도 브이로그를 해보고 싶은데 너무 찍는 게 어려워갖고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독 계속 해주고 계신 분들도 너무 감사해요. 네, 꼭 이벤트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